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십일월 십구일 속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구십칠 장, 사백구십칠 장 찬양드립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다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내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예상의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clears throat> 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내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속회 모임을 허락하시고 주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작은 모임이지만 그 옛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 조그만 곳에서 성령의 불길이 일어났듯 우리의 모임 중에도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연약하여 아직 믿음의 분량에 미치지 못한 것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죄인임을 알고 날로 날로 거듭나는 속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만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 거친 세상 속에서도 넉넉히 이기는 속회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쳐주신 말씀을 본받아 세상 속에서 본이 되어 주님의 몸 대신 주님의 몸 된 우리 영천교회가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실 줄도 믿습니다. 늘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가 드라마 성경으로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다음에 우리가 예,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우리 기독교에서 이 사도행전의 위치는 사도들의 발자취, 사도들이 발자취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사도들의 발자취는 성령이 함께하는 발걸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말할 때에 그 사도들의 발자취라고도 말하지만 성령 행전, <laughs> 성령이 어떻게 역사했는가 이것을 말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기독교의 역사에서 분수령을 이루는 장면이 스데반이 순교하고 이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땅끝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요. 근데 오늘 이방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 이방 교회가 세워진 그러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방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그 안디옥 교회에 세워지게 된 것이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laughs> 그때라는 말은 이제 스데반으로 인해 스데반이 순교하는 일로 말미암아서 많은 예수 믿는 주님의 제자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거리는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예요. 근데 그곳에 흩어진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그 중에 유대인들에게만 전하다가 이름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 헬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곳에서 이제는 예수 믿는 무리가 모여지게 됩니다. 그것이 안디옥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 복음이, 이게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가 세워진 그곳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곳에 누가 파송받느냐? 바나바. 바나바라고는 그, 예, 바나바라는 사람이 그 안디옥 교회의 목사로 파송을 받아요. 바나바. 예? 그가 성령이 충만한 집사죠. 그가 파송을 받아요. 근데 바나바라는 사람은 마음이 넓은 사람이에요. 바나바라는 사람은 또 지혜도 있는 사람인데 자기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보니까 아, 나보다도 이미 우리 예수님이 그의 마음을 움직였던 사람, 그 다음에 자기를, 자기들을 핍박했던 사람, 그게 사울입니다. 사울이 고향 땅에 가서 약 십삼 년 정도까지 이제 은둔 생활, 은둔 생활하고 있어요.
그 운둔 생활하고 있는 사울을 찾아가서 그 사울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목회하게 돼요. 목회. 같이 협동 목회, 팀 목회를 해요. 교회가 많이 이렇게 성장했어요. 많이 성장했는데 그 성장한 그 안디옥 교회 그곳에서 이제 우리들이 지금 말할 때 크리스찬, 기독교인, <laughs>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붙어요. 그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그 당시 말로 말하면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 예수쟁이. 우리 한국인들은 예수쟁이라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 이렇게 그런 이름이 붙었다. 이십육 절에 보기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간단, 간단하게 안디옥 교회가 어떤 의미를 차지하고 있는가 그걸 잠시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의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최초의 이방교회. 최초 이방교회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최초로 세워진 이방교회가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 안디옥 교회의 가장 위대한 일 가운데 하나는 그들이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는데, <laughs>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는데 그 선교사를 파송할 때 바울이라는 위대한 인물을 찾아내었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laughs> 바나바를 통해서 찾아내는 거죠. 이렇게 위대한 인물을 배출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큰 의미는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 너 예수 믿는 사람아 그러는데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아마 그 당시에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우리 한국교회도 초대교회에 보면 한국교회도 그 당시 지금은 예수 믿는다고 그래도요, 다른 사람들이 뭐 에이 뭐 예수 믿는 사람은 <laughs> 그래 그런 말을 듣지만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 그러면 초대교회에서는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 저 사람 믿는 사람이야, 저 믿을 만한 사람이야, 그 신용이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가 통했었어요. 그런 것처럼 아마 그 당시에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어떤 의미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안디옥 교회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은 한번 우리가 주로 잘 다뤄야 될 문제가 뭐냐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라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clears throat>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별명이 <laughs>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별명이 붙었는데 그 말의 의미가 뭘까? 저는 제일 첫 번째로 여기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 환난 받았던 사람들이 흩어졌다 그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사람이라는 그런 말의 의미라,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 그래서 예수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 아마 이것은 지금도 동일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예수 때문에 고난받는 일에 우리가 그런 일을 만나게 되면 많은 사람이 전부 아마 도망갈 거예요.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단지 뭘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 때문에 내가 복받고, 예수 때문에 내가 잘 되고, <laughs> 예수 때문에 내가 병 낫고, 그런 데만 관심이 있다. 물론 그게 여러분 맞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복받는 거, 예수님 때문에 내가 부자 되는 거 맞아요. 그런데 그 모든 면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야 되느냐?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거, 예수 때문에 고난받는 일, 이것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때문에 고난받으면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이게 예수 때문에 오는 그런 어려움이라고 한다면, 예수 때문에 오는 가난이라고, 가난이라고 그런다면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이 누구냐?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말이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이렇게 말씀하지요. 누구든지 나로 인하여 핍박을 받고 멸시를 받고 천대받을 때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잖아요. 그것이 우리 주님의 상이 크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 그럼 누구일까? 그 사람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고난받는 사람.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이런 말의 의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를 전파하는 사람이다. 그 말이 뭐예요? 복음 전파하는 사람. 예수를 전파하는 사람. 오늘 이십 절 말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 사람 누굴까? 이것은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 바울은 이걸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난 복음을 전한다. 내가 만약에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예수의 생명이 움직이는 사람은요, 그냥 나가서 말, 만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라. 이게 복음 전파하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 이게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의미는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이십삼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clears throat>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예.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게 뭐예요? 응? 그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와서 보니까, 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들이 막, 하나님 은혜가 입은 사람들이 꽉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이 꽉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사를 받아서 방언도 하고 내가 기쁘고 감사하고 나누어지고 헌금하고 이거 다 맞아요. 근데 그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 임한 사람, 그런 사람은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저는 제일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냐? 예수를 닮은 사람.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군가? 예수를 닮은 사람. 저 사람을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목사를 보면 예수가 보입니까? 여러분, 이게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여기 목사를 보면, 어, 아유, 저러면 안 되지. 목사님이 저러면 안 되지. 그런 일이 있으면 여러분, 그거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죠. 어떤 면을 보더라도 항상 그 예수의 품성이 드러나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저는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예수님의 생각, <laughs> 예수님의 행동이 드러나는 사람, 이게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이에요. 오늘 한번 정리하십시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야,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제일 첫 번째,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두 번째, 그리스도인. 그 사람은 누구라는 겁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 세 번째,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예수를 닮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그런 일에 나를 비춰봤을 때 정말 내가 예수를 닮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 때문에 고난받고 있습니까? 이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게 정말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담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은 다 함께 일어나서 한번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다 함께 일어나셔서 <laughs> 일어나셔서 기도하실 때에, 저는 여기서 제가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앉아서 기도하지만 여러분 집에서 다 함께 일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서 정말 오늘 하나님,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때문에 고난받고 내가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다음에 주님을 닮은 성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처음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 교회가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림을 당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 그게 누구인가를 성경에 찾아보았습니다. 정말 예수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을 분명히 알게 도와주셔서 항상 주님 때문에 고난을 받아도 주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 전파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의 이름을 전파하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인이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주님의 성품을 닮은 자가 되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모든 것이 다 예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권능과 능력을 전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를 높일 수 있는 복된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생명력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천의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이 그리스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은혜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모든 삶을 살아 주께로부터 칭찬 듣고 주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구십오 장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속회 헌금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백구십오 장입니다. 사백구십오 장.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을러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 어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찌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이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찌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에 그리스도인의 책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그리스도인 누구인가를 찾아보았습니다. 주님 때문에 고난을 받고 주님을 전파하고 주님을 닮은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을 주께 봉헌합니다. 받으시고 매주일 속회예배 드리는 이 가정예배가 성령이 충만한 자리, 예수 이름이 높임받는 자리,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들로 이끌어 주옵소서. 기뻐 뛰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잘 지내고 계시죠? 이제 대강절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우리가 기억하고 축하하는 그러한 절기인데, 우리 영천교회는 대강절에 작은 나눔, 우리 마음의 사랑을 담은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라면트리, 라면트리 올해도 장식을 잘하겠습니다. 작년도 너무 풍성하게 해주셔서 이 주변에 우리가 좋은 예, 그 나눔이 있었습니다. 올해 이제 마지막 주간부터 시작해서 성탄 전까지 계속되어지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함께 잘 동참하시 부탁드리고, 또 하나 광고하는 것은 우리가 십일월 마지막 주일부터 신방, 신방이 시작되겠습니다. 이 년 만에 <laughs> 하는 신방이기 때문에 저도 설레이는 마음도 있고 마음껏 축복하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방은 가서 뭐 음식을 나누고 대화하고 그런 많은 시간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가서 그냥 목사와 사모가 가서 찬양 부르고 가정 살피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고 점심식사도 준비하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 다과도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영천의 모든 성도들은 다 모두 다 참여하는 걸로 기억하시고 이제 일정을 안내받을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